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좋은 화요일입니다. 어제 하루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출근하고 많이 피곤하실 텐데 오늘도 계속해서 스가랴 살펴보겠습니다. 아, 스가랴가 이제부터 이제 여기 앞에 있는 부분에 여덟 개 환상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가 묵상하면서 보니까 성도님들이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이 조금 길어지더라도 좀 하나씩 좀 이렇게 궁금해 하실 만한 것들을 설명해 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너무 길어지면 제가 다시 그냥 포인트만 하고 어, 기도하는 쪽으로 이렇게 하는데, 또 오늘은 한번 칠 절부터 쭉 가겠습니다. 어, 칠 절부터는 끝까지 나오는 이 부분은 여덟 개의 환상 중에서 첫 번째, 두 번째 환상에 속합니다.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다리오 왕 제이 년 열한째 달이라고 나오면서 사실 이 앞에 처음에 하나님께로부터 음성을 들었던 뒤로부터, 어, 때로부터 삼 개월이 지난 뒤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개서를 이제 유추해서 보면 이때가 이제 언제냐면 십육 년 동안 성전을 짓고 있지 않다가 이제 막 성전을 다시 짓기 시작한 지 오 개월이 되던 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뭔가를 막 열심히 해보려고 하던 그때라는 걸 배경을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 말씀을 보면 더 좋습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보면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섰다 이렇게 나오는데, 보통 이제 골짜기는 굉장히 어두운 걸 뜻하잖아요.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이렇게 나오는데, 이 뒤에 나오는 화석류 나무는 이사야서 같은 데 보면 회복을 상징하는 그런 나무입니다. 어떻게 보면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회복을 주시는 그런 어떤 사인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화석류 나무 사이에 어, 서 있는데 붉은 말을 탄 사람이, 그 말을 탄 사람 외에도 붉은 말, 자주빛 말, 백마가 있는데 여기도 이제 말 탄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스가랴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죠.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니까 라고 말하니까 이제부터는 이 모든 환상들을 설명해주는 또 다른 천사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본문에 보면 천사가 둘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설명해주는 천사, 그리고 아까 그 화석류 나무 사이에 붉은 말을 타고 있던 천사가 나오는데, 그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어, 내가 네게 보이리라고 한 다음에 화석류 나무 사이에 있던 그, 그 천사가 대답하는 거죠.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어, 보내신 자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화석류 나무에 선 자가 있고, 어, 그리고 아까 그 다른 종류의 말을 탄 사람들이 이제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을 하는, 어떻게 보면 정쟁을 하기 전에 정탐꾼을 보내는 그 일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들이 와서 하는 말이 뭐냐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 돌아오라. 어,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어, 이거, 이거는 어제 거네요. 이게 아니고 <laughs> 십일 절에 보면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어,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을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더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제 제가 방금 얘기 드린 것처럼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분주하고 바쁘고 어려운 시기들을 보냈거든요. 십육 년 동안 성전의 그 재건이 멈출 만큼 그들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고 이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은 너무 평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십이 절에 여호와의 천사가 이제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께 이제 기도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중보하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나이까? 이를 어, 노하신 지 칠십 년이 되었나이다라고 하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때가 찼다는 걸 한 번 더 기도하면서 그들에게 긍휼이, 긍휼을 내려주시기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어, 내게 말하는 그 아까 천사 해설해주는 그, 어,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의 말씀으로 대답해 주시는데 그 내용이 뭐냐면 천사가 말하기를 내가 내게 이르기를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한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조금 번역이 어려울 수 있는데 새 번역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들을 크게 사랑한다 이렇게 나오는데 질투한다는 건 그 이방인들의 평안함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려움 사이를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굉장히 이렇게 질투하시는 마음을 느끼시는 거예요. 쭉 이어집니다. 십오 절에 보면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이 안일하다는 건 옆에서 이제 그 평안을 누리고 있는 그 이방 나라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심히 진노하시는 거죠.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금 진노해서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금만 때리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들이 힘을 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을 더 크게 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런 이방들을 두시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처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불쌍히 여기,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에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쳐지리라. 여기서 말한 먹줄은 이제 그 설계도를 그릴 때 이제 하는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그 성벽이, 아, 성전이 다시 잘 건축될 거라는 하나님의 그런 축복의 메시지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환상으로 넘어갑니다. 어, 요, 요, 여기까지 하고요. 어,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이렇게 하고 첫 번째 환상이 끝나고요. 이제 두 번째 환상으로 넘어갑니다. 내가 눈을 들어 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어, 뿔이 네 개 보이는데, 보통 구약에서 나오는 뿔은 여러분 그 짐승 중에 크고 힘센 짐승들이 뿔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뿔은 그런 강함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그 나라들이거든요. 이렇게 해설이 나오, 나옵니다. 이에 내가 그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까 하고 대답 물어보니까 어, 대답해 주기를 뭐라냐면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어뜨린 뿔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흩어버린, 하나님께서 명, 하나님께서 명하셔서 이스라엘을 치라고 말한 그 이제 강대국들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들의 그 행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보다 더 지나쳤던 거죠.
이제 그때에 여호와께서 대장장이 네 명을 내게로 보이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한국어 성경에는 대장장이로 나와 있고 다른 영어 성경에는 그 카펜터, 그러니까 목수라고 나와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 뿔을 어떻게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연약한 사람들이 이제 네 명이 나오는데, 어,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을 하러 왔나이까 물어보니까 어, 그 뿔들이 유다를 흩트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나니 이 대장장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어, 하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어, 그러면서 이전에 뿔들을 들어 유다의 땅을 흩어들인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는데 사용했던 그 나라들, 너무 잔혹하게 그들을 대했던 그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내용을 요약하면 사실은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을 약속하시고 또 그들을 또, 어, 괴롭혔던 그 여러 이방 나라들에 대해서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 두 가지 환상, 앞으로 이어진 환상들도 이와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겠다는 것들을 보여주시는 거죠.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메시지는 그겁니다. 어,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 우리를 영영 버리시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우리를 괴롭히는 자들이 더 잘 되는 것 같고 더 흥왕하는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은 여전히 부지런히 우리를 기억하고 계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정말 바라보게 하시고 그 회복의 약속을 신뢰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너의 자금도 내게 귀하다. 너와 함께 걸어가는 모든 시간이 내게 힘이라. 사랑하는 아들아, 내 연약함도 내게 금이라. 너로 인해 잃어버린 나의 양들이 돌아오리라. 조금 느린 듯해도 기다려주겠니? 조금 더딘 듯해도 믿어줄 수 있니? 내가 가는 그 길 절대 헛되지 않으니 나와 함께 가자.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나가주겠니? 이해되지 않아도 사랑해주겠니? 너의 눈물의 기도 잊지 않고 있으니 나의 열심. 우리 함께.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잊어버리신 것 같지만 결코 잊지 않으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임을 기억합니다. 이 약속 붙잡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사랑하는 성도님들, 영상이 십 분이 넘어가네요. <laughs> 제가 하루 더 고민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뭐 피드백이 있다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카톡 주시거나 댓글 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내일 영상 찍을 때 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